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쿼크체인 코인이 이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음봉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말에 한번 크게 올랐다가 무너지고 올랐다가 무너지고 다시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는데, 좀 아쉽게도 17원과 그리고 18원의 이 윗꼬리 캔들을 탈환하지 못하고 음봉 떨어지는 모습이니까요. 조정자리에서의 지지선과 그리고 반등 시 매수하기 좋은 타점, 그리고 반등자리 단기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17, 18 저항대를 뚫어냈을 때에 대한 추가 목표가 전략 오늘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기존 홀더분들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쿼크체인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20에서 30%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18% 수익, 다시 한번 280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13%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360만 원, 여기서는 뭐 200만 원 이상 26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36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한 달에 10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쿼크체인 코인의 8월 5일 이제 과대낙폭 구간에서 만들어진 저점 부근과 그리고 이번에 거래량 실리면서 만들어진 캔들의 고점 자리, 그리고 이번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캔들이 대략 12.5원 정도의 가격이 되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위로 이제 목표가 전략을 먼저 가이드 드리면 17에서 18원 저항대 돌파가 선행되어야 된다. 동 가격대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그 다음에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았는데 거기를 저항받다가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 자, 위로 저항 20 그리고 22.5 그 다음에 이제 29 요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 일봉상 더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자, 21년도에 80원에서 100원까지 폭등했었던 과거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38원 부근까지 또 시세를 만들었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자, 28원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 38, 그 다음에 38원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은 약 48원에서 55원까지도 중장기 목표가 전략 세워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코인은 또 사이클이 있거든요. 그래서 폭락했다가 횡보하다가 폭등했다가 급락하고 폭등했다 급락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과거 시세 반납한 바닥에서 박스권 횡보를 지금 벌써 2년간 가져가면서 힘을 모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17, 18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는데 만약에 29원의 저항대를 뚫어내면서의 폭등이 나온다? 그러면 중장기 상방은 38, 48, 55까지 이제 중장기 목표가 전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우리 뭐 눌림목 매매 전략에 대해서 점검해 드릴 건데요. 중장기 목표가 점검을 해보면 자, 위로 17, 18 돌파 시 20에서 22.5원 저항 돌파 중요하고, 그 다음 추가 29원 가격대 돌파 여부 체크하자. 단 29원 가격대를 지금 거의 1년, 2년 만에 이제 돌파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추가 시세 어디까지? 38원과 48에서 55까지 상방 열려 있다. 그래서 38, 48, 55 이렇게 이제 제시해 드릴 거니까 요 내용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밑으로 지지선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 자, 이번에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이 약 8원짜리, 그리고 이중바닥 다진 자리가 약 8.8원짜리라서 저점 매수는 여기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12.5원 정도로 확인되기 때문에, 자, 단기적 관점에서는 지금 거래량 터지고 지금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14원짜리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 12.5, 그 다음에 3차 지지선 8에서 8.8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지지선 14원, 12.5원 제시해 드리고요. 마지노선 8에서 8.8원 가격 설정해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이야기 드린 이 1차, 2차 지지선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눌림목, 그리고 여기서의 반등 예상 지점을 혹여나 이탈하면 밑으로 8원 부근까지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미친듯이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50에서 100% 바닥에서부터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 여기서 반등하면 단타 홀딩 대응해서 위로 17, 18 돌파 여부 체크, 꺾이면 매도, 반등하면 재공략, 돌파하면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전략 잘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5%, 10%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200%, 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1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97%, 그리고 아스타코인 20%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